안녕하세요, 가빈 트레이너입니다. 어, 오늘은 자, 삼 대 운동 중에 하나인 데드리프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삼 대 운동은 <laughs> 어, 뭐가 있죠?
삼 대 운동이 뭔가요?
자, 처음에 스쿼트, 다음 벤치프레스, 어, 데드리프트. 이 세 가지가 공통적으로 보면은 바벨 가지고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. 네. 바벨이 헬스장 어디를 가든 보면은 어디 가든지 있어요. 바벨 없는 헬스장은 없거든요. 보시면은. 네, 그렇죠? <laughs> 네. <laughs> 맞아요. 네. 자, 데드리프트 하실 때 초보자 분들이 하시면은 많이 다쳐요. 잘 모르고 하시면은. 그래서 자세가 정말 중요해요. 자세를 자세하게 알고 해주셔야지 안 다치고 빨리 근육량을 만들 수 있어요. 자, 자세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바가 있죠. 바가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무턱대고 딱 잡는 게 아니고 발 위치를 먼저 선정해 주셔야 돼요. 발 위치를 바 최대한 가까이 가서, 자, 손잡이 넓이는 허벅지 바로 옆에 잡고, 자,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하실 필요 없어요. 검지를 올려서 이러면은, 자, 이 운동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팔에 전완 쪽에 힘이 들어가서, 자, 다 감싸 주셔야 돼요. 감싸서 올리고 뒤로 세 번 조금이에요. 하나, 둘, 셋. 자, 발 넓이는 어깨 넓이보다 좁게, 살짝 좁게, 또 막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. 너무 좁게 하지 말고 어깨 넓이보다 좁게. 그 다음에 자, 발목을 옆으로 틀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하시면은 허리 운동을 해주셔야 되는데 너무 불안정하시거든요. 하고, 자, 무릎을 쫙 펴주시면 안 돼요. 살짝만 굽혀서 허벅지를 타고 엉덩이를 스쿼트처럼 앉는 게 아니고, 이런 식으로 앉는 게 아니고 뒤로 빼주시는 거예요. 뒤로 빼주시면서, 자, 무릎은 어떻게 하냐? 어, 무릎은 그냥 자연스럽게 굽혀주시면 돼요. 그냥 이거를 인지하고 막 굽히실 필요 없으시고요. 그냥 자연스럽게 엉덩이를 뒤로 빼시면서 정강이 뼈까지 네, 내려가시면은 다시 허벅지 타고 올려주시면 돼요. 자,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 허리 아치, 아치. 등이 이게 굽으면 안 되겠죠? 이러면은 고중량을 쳤을 때 허리 부상이 생길 위험이 많아요. 자, 허리 아치, 허리에다 힘주고 정강이까지 하다가 올리고 하나, 둘, 셋, 넷.